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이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오며 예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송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지을 때 물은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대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쌓아되 그안팎을쌓고 쌓아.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틀을 뚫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발에 달되 이쪽에 두고리 저쪽에 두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쌓고그 채를 그의 양쪽 꼬리에 꿰어서 괴를 내게 하며 채를 귀에 고리에 꿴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귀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회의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급판을 괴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옷 증급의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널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발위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매맬체를 꿰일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매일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비과 붓는 자를 만들 때 순금으로 만들며 상위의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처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잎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과 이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제이십 장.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려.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수인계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수인계를 달고 그 고두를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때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고 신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 폭가에도 고 신개를 달며 놋 갈구리 신개를 만들고 그 갈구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막이 되게 하고 그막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판의두 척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도 그두 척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넓판 아래에도 그두 쪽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넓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넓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넓판 아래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쪽을 위하여는 넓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넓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 받침이 열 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쌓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쌓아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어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들어뜨리되 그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검으로 싸서 네은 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삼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일과 가늘개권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로스로 부어 만들지리라. 제 27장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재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규빗으로 하고, 그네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재단을 노수로 쌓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수로 그물을 만들고, 그위네 모퉁이에 노뚔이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스로 쌓지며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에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남쪽의 너비가 백규빗에세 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 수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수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곧 서쪽의 너비 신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권 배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네시요 받침이 네시며뜰 주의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뜰의 길이는 백규이시요 너비는 신규이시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규이시요그 받침은 노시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노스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 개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름과 그의 아들들로 해마간증국계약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입니다. 제2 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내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루아살과 이다마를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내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에 있는 모든 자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당 축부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중패와 애봇과 고덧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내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당 축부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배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바지 두를 달아 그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게 돼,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의 새김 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두 보석에 새겨 금태에 물리고 그두 보석을 에봇의 두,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티를 만들고, 순금으로 높은처럼 두 사슬을 따고그따온 사슬을 그 티에 달증이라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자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권 폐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뼘씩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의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조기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으로 다 금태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녹분처럼 따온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곧 흉패 위두끝에그두 고리를 달고 따운두금 사슬로 흉패 두끝두 두 고리에 꿰매고 어두따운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보다 두 어깨 바디의 금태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과 안쪽 곧 에봇에 다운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보다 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띠 위쪽에 달고 청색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뒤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다 너는 우린과 둥미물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애봇 받침 고도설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성류, 한 금방울, 한 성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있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곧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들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대실로 반포소 옷을 짜고 가는 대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내형아론과 그와 함께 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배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람과의 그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줄입이다 제29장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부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순양 두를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에 담고 그것을 광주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졌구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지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고둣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더하고 관유를 가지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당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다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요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재단 뿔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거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죄입니다 너는 또 순냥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순냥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냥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재단 위에 위에 뿌리고 그 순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순양 전부를 재단 위에 불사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순양을 택하고 아름과 그 아들들은 그 순양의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지다가 아론의 오른쪽 귀뿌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귀뿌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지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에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순량이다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분기신이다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기시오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인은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해동안 그것을 입을 지니라 너는 위임식 순양을 가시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삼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망문에서그 순양의 고기와 광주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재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살을지니 이는 거룩한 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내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랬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곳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랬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네가 제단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년된 어린 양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1분의1 에바와 지은 기름 4분의 1흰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흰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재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폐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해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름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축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요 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요원이라.